나 빠맨이! 내가 다 이긴다!
이번 판 출구로 나가시면 5,000원, 개구로 나가시면 30,000원?
후원 감사합니다. 미션 감사합니다. 수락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출구는 5,000원, 개구는 30,000원. 생각 잘해라. 아빠맨님 생각 잘해야 돼. 출구 5,000원, 개구 30,000원. 무려 6배. 6배 잭팟을 터뜨릴 것이냐, 안전하게 그냥 5,000원 할 것이냐. 나 6시 있잖아. 이쪽으로 오지? 오지? 야, 빨리 그거 해체해, 해체. 지금 발전기 안 돌렸지? 어, 좋았어. 발전기 돌리면은 저 덫이 발동되기 때문에. 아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오케이, 오케이. 내려! 파레트 어디 없나? 파레트, 파레트. 파레트. 여기 지하다. 아이고, 뭐야? 뭐야? 왜 한 방이야? 지금, 지금, 빨리, 빨리, 빨리. 오케이, thank you. 도망가. 오케이. 오케이. 부순다.
나이스. 좋았다. 손절. 풀려주세요. 이런! 비웃지 마, 이 바보야. 야, 나는 이렇게 안 되는데 내가 피그할 때는 왜 이렇게 생존자들이 덫을 잘 풀어요? 오케이, 나이스. 고마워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이렇게 되면은 개구는 약간 3만원은 무리가 있는 것 같아. 그쵸? 제가 봐도 그래요. 안전하게 탈출이나 하자. 이거 부수고 갔네. 그치? 발로 차고 갔어. 하지만 나에게는 공구상자가 있다. 이것이 바로 대반전. 아빠맨이 이번에도 미션 실패하실 줄 알았죠? 하지만 아닙니다. 아직 게임이 끝나지 않았어요. 탈출합니다. 그렇지! 야, 나 치료해줘. 그렇지. 내가 다시 돌아왔다. 지옥에서 돌아왔다. 마치 그분처럼. 아이고, 출구 앞에서 그냥 대기하고 있으면 되겠네.
남자맨 사나이맨.
남자맨 사나이맨.
후지는 없다.
맞습니다. 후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남자맨 사나이맨이죠. 하지만 세상이라는 것은 이 나댈 때와 나대지 말아야 할 때 적당히 알아야 됩니다. 지금 신나가지고 나대다가 한 번만 더 갈고리 가면은 미션 실패예요. 5,000원도 못 받습니다. 뭔 말인지 아시죠? 몸을 사려야 될 때는 사려야 돼. 가만히 있어. 저봐, 램법 나왔잖아. 지금 개구 위치 떠야 돼. 개구 찾자. 야, 작전을 변경한다. 야, 다 죽는다고 가정해버리고 개구 찾아. 야, 인생은 한 방이야. 내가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야. 그냥 자본주의를 좋아할 뿐이다. 오해하지 말어. 와우. 와우. 이게 자본주의 플레이다. 이게 자본주의의 힘이야. 어? 까불지 말어. 이번 판에 미션 섞여 있다고 했잖아. 기적의 스텔스. 쟤 자가치료했네.
여기에 캐비넷이 딸랑 이거 하나 있으면은 나 같아도 열어볼 거야. 하지만 제가 왜 안 열어보는 줄 알아? 캐비넷이 여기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뒤에 또 있어. 그렇기 때문에 캐비넷을 안 열어보는 거지. 이게 다 심리입니다. 사람 심리. 여기에 캐비넷 떨렁 하나 있으면은 당연히 열어보지. 뭐야 이거? 까마귀 졸라 안 갔마? 뭐야? 저 뭐야, 감정 표현 쓰면 까마귀 없어진다며 안 없어지잖아. 까마귀 안 없어지는데요? 야, 큰일 났네 이거. 아이고. 야, 발전기. 발전기. 없어졌다. 까마귀 없어졌어. <coughs> 아유 깜짝. 바로 앞에 지나가는 거 봤지? 나 놀래가지고 사레 들렸잖아. 깜짝 놀래가지고. 와, 나 죽을 뻔했어. 어휴, 맙소사. 이번 판은 행운의 여신도 내 편이다. 저 앞에 있다. 와우, 와우. 기적의 시야, 기적의 시야, 기적의 스텔스. 와우, 완벽해. 아빠맨이. 이거 개구 탈출해야 돼. 이 정도면은 행운의 여신님이 나한테 밥상 차려줬어, 차려줬어. 어? 숟가락까지 떠 먹여줬어. 이거 개구 탈출해야 돼. 아, 개구가 분명히 있는데? 근데 왜 개구가 안 보여? <gasps> Wow, unbelievable. 그것도 발전기 옆에. 캐비넷. 여기 캐비넷 3개 있지? 이거 절대 안 열어본다. 미션 감사합니다. 개구 탈출 3만원. 미리, 미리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행운의 여신이 이번 판에 나한테 밥상 차려주셔가지고 밥 숟가락, 아, 아빠맨이 한입해, 3만원 한입해, 아, 떠 먹여주셨다니까. 안 걸리잖아, 안 걸리잖아. 이게 자본주의야. 응? 자본주의 피지컬은 따로 있습니다. 따로 있어요. 야, 여기서 홀스나 까먹고 기다려. 게임 끝났어, 끝났어.
아이, 그러면 아까 그 친구 괜히 구출해줬나? 아이, 아니야. 그 친구 구출해줘가지고 행운의 여신님이 지켜보시다가 아빠맨이 역시 너는 사람이 됐구만? 그러고 나를 잠깐만, 까마귀. 아이, 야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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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, 하지마, 하지마. 아, 오지마. 아, 오지 말라니까 진짜. 하지마. 지금 파레트도 다 써갖고 파레트도 없어. 잠깐만. 숨 돌려. 일단 살았어. 아, 근데 자가치료가 안 돼가지고 이거 신음소리 다 들리거든? 뭔 말인지 아시죠? 나 한가하게 홀스 뜯고 있다가. 됐다! 됐다! 됐어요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됐다! 아, 나가, 나가, 나가. 나이스! 이거를 성공합니다. Mission completo. 대박 사건. 어휴, 심장이 막 아직도 쿵쾅쿵쾅거려. 어휴, 맙소사 내 심장. 야, 심장 나대지 마로. 성공했어, 성공했어. 괜찮아. 끝났어, 끝났어.